납득이 잘 안 되시죠? 간단하게 따지면 이겁니다. 제가 늘 얘기하는 도로 접도구역에 건축물이 잘못됐다는 거는 이제 뒤늦게 그 건축물의 땅을 양생시키는데 협조한 듯한 그 행정처리 모조리 다 제값 받아야 됩니다, 이분들. 그렇게 해놓고 난 뒤에 폐쇄되죠, 그때. 예. 그것은 작년 2월에 1년 전에 그때 벌써 다 끝냈는 사건이고, 설계사무실하고도 그때 다 끝냈죠. 당사자도 그렇고. 그런데 그때 이제 이자가 제가 그 얘기를 하니까 공개밴드에서 한마디 했습니다. 6,700만 원 받고 그 한마디 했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가 그 문제가 문제가 되자 자기가 그 6,700만 원을 신청했다는 식으로 그걸 올리니까 당연히 그거 했는 줄 알고 6,700만 원 그렇게 올리고 배가 부르냐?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취재, 나머지 취재에 대해서 하다 보니까 바로 그날 오후에 저는 그 부분 언급 안 했습니다. 이놈 언론들처럼 제가 일기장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자는 후하무치하게도 수차례 조작된 계획이죠. 범죄. 경찰관이 도모했잖아요, 같이. 그걸 아직 수사 안 합니다. 음주교통사고 사건 조작은 그 가해자하고 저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면 저 잡아가잖아요. 제 말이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아무치하게 자기는 6,700만 원을 받지 않았다, 나는 100만 원만 받았다라고 시민단체 대표란 놈이, 시민언론 대표란 놈이, 범죄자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검찰 수사관과 수없는 얘기를 했습니다. 검사님께도 이건 국고횡령이다. 이거 공문서 위조입니다. 조작입니다. 공소시효 완성된다고요. 잡아가야 된다고요. 시민단체 대표랍니다. 그런데 제가 그 말 한마디에 300만 원을 벌금에 처해집니다. 저 제복을 굽힐 놈입니까? 대통령이라도 그런데 검사님도 우리 기자님하고 똑같은 사회 구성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때 한번 가죠. 그때 가서 연기되죠. 법률적 용어를 잘 몰라가 뭐 오늘 또 왔는데 두 번째죠. 전부 부인한다 그랬습니다. 부정. 그러면 안 된답니다, 판사님께서. 그래가 뭐 국선 변호사 저하고 뭐 얘기가 가는데 제가 딱 증거로 한마디 했습니다. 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짧게 꺼내려고 하시길래 얘기하라면서. 판사님, 검사님 범죄 저지르고 있습니다. 범죄 서류입니다. 가짜 서류가 조작된 서류를 국고횡령과 공문서 위조라고 날조라고 얘기하고 공소시효를 남아있는 그 자를 이제껏 지지하면서 있는 저를 범죄자로 만들고, 바로 그 날조된 서류가 국가재난 시스템에도 공문법에도 없고 공권자 기록 불실령 기재 그 부분이 뭐냐면 말 그대로 가짜 사기꾼 글을 공문서로 적었는 겁니다. 호적등본 띄러 가는데 인감 띄러 가는데 가짜로 발급되어 보세요. 굉장히 큰 겁니다, 이거. 그런데 공무원 유착은 다 자백했습니다. 김천시장은 그들을 전부 승진시켜버리죠. 검사는 그걸 가지고 증거 제출합니다. 그 얘기를 했습니다. 요 얘기요. 검사님 범죄입니다, 이거. 바로 국고횡령에 해당하고 이 조작된 서류가 재지원금에 6,700만 원을 써놓을 수도 없고 그 금액을 신청받아서 국가 비의 사실에 쓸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그자가 그냥 날조대가 썼다고 공무원 자백이 있습니다. 자백할 때 바로 김천경찰서 형사가 같이 있었습니다. 녹취 있고 이후에 프레시안과의 인터뷰에서는 공문서라고 떠드는 그자가 요번에 승진했고 그것을 막아선 감사실에 요번에 승진했고 그자의 오른팔 바로 구독료 갈취를 막아선 그들이 요번에 승진했습니다. 그 서류로 저에게 죄를 묻는 검사님께 바로 나오며 얘기를 했습니다. 다 들통났고 그랬는데 이제 어떻게 됩니까? 국고횡령에 공문서 위조에 사회교란에 이런 날조된 범죄를 자기 형이 막아서 현직 수사과장의 수사 촉구를 해도 안 듣는데 제가 직접 뛰었습니다. 상 주십시오. 재판 4월 언제 뭐 날짜 할 거 있습니까? 그런데 또 딴 게 또 있죠. 한 건 더 있다고 판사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뭐 하니까 조용히 해요! 저 못 들었습니다. 저 판사님, 제가 핍박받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검사님이 말씀해 주실 겁니다.